롯데공인티비입니다. 지금 보시는 물건은 청도군 풍각면 송서리에 위치한 일 층은 목공소이고 이 층은 주택으로 방 세 칸, 거실과 주방, 욕실이 있습니다. 일 층 목공소 전용 면적은 삼십 평이고 이 층 주택은 이십삼 점 삼 평입니다. 방 세 칸, 거실, 주방, 욕실과 창고가 있습니다. 건물의 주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조, 벽돌조로 튼튼한 건물입니다. 건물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팔 년 구월 이일입니다. 건물 방향은 정남향입니다. 현장 사진을 보시겠습니다. 현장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본 물건의 대지 면적은 이백칠십사 점 이 평이고 건물 일, 이 층 면적은 오십삼 점 육 평입니다. 일 층 목공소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일 층 목공소 내부 전용 면적은 삼십 평입니다. 창문이 남쪽에 있어서 상당히 밝습니다. 철근 콘크리트 기둥이 두 군데 있고 아주 튼튼하게 건축된 건물입니다. 목공소 내부에도 별실이 있습니다. 북쪽 창문을 열면은 철파이프 구조로 건축된 공간이 또 있습니다. 여기 창고 면적도 약 삼십 평 되는데요. 등기에는 없는 면적입니다. 이 층 주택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이 층입니다. 앞에 평상이 놓여 있고 이 층으로 올라가는 넓은 통로가 남쪽에 있습니다. 여기가 현관입니다. 현관 정면에 신발장이 있고 중문을 열면은 오른쪽에 거실이 있고 왼쪽에 큰 방이 있습니다. 여기가 큰 방입니다. 창문이 남쪽에 있어서 불을 안 켜도 밝습니다. 대형 침대가 있고 대형 이불장이 있습니다. 여기가 거실입니다. 대형 소파가 있고 맞은편에는 티비가 있고 바깥을 볼 수 있는 씨씨티비가 설치되어 있어서 도둑놈은 꼼짝 말합니다.
이 층 주택 전용 면적은 이십삼 점 삼 평입니다. 여기가 작은 방입니다. 본주택의 난방은 기름 보일러입니다. 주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주방입니다. 주방 싱크대는 디귿자 형식으로 상하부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좌우측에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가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대 하부장에는 이 구 가스렌지가 있습니다. 취사는 엘피지를 사용합니다. 거실과 주방은 완전히 분리되어 있습니다. 화장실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안쪽에 세탁기가 있고 벽에는 순간 온수기가 설치가 되어 있어 따뜻한 물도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주방 왼쪽에 중간방이 있습니다. 여기가 중간방입니다. 이곳은 버스 정류소에서 도보 일 분 거리, 청도 아이씨까지 승용차로 십오 분 거리로 교통이 편리한 곳입니다. 여기는 주택 옆에 텃밭으로 가는 진입도로입니다. 도로 좌측에 있는 대지인데요. 대지 면적은 백삼십 평입니다. 여기 텃밭도 지목이 대지이기 때문에 즉시 건축이 가능합니다. 잡초 때문에 검은 부직포를 덮어 놓았습니다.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신 분 계시면 구독과 좋아요 딱 한 번만 눌러주시면 새로운 매물 영상을 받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물건 설명을 해드립니다. 물건지 위치는 청도군 풍각면 송서리에 위치합니다. 대지 면적은 이백칠십사 점 이 평이고 건물 일, 이 층 면적은 오십삼 점 육 평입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 용도지역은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건폐율은 육십 퍼센트입니다. 난방은 기름보일러고 취사는 엘피지를 사용합니다. 도로를 접하고 있고 버스 정류소에서 도보 일 분 거리, 청도 아이씨에서 승용차로 십오 분 거리, 그리고 풍각시장이 인접해 있습니다. 건물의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조 벽돌조입니다. 건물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팔 년 구월 이일입니다. 건물의 용도는 일 층은 목공소고 이 층은 주택으로 방 세 칸, 거실, 주방, 욕실과 창고가 있습니다. 매매 가격은 이억 삼천만 원에 싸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까지 청도군 풍각면에 위치한 목공소나 가내공장이 가능한 대지 넓은 싼 주택 매매 물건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